전체 인구 중에서 천국에 들어갈 자는 극히 드물다. 예수님은 천국은 좁은 문이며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가지 못한 자들이 많다고 선포하셨어요. 그러나 교인들은 지옥은 자신들과 상관이 없다고 여기고 있어요. 현대교회의 목사들이 교회 안의 교인들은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다고 가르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초청받은 자가 아니라 선택받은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어요. 교회에 들어온 사람들은 초청받은 자에 불과하지 선택받은 것은 아니에요. 선택은 오로지 하나님의 절대 권한이며 그 잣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즉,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자, 회개하는 자, 이기는 자 등이죠. 그러나 이런 잣대는 교회 안에서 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 구원받았다고 확신하고 있어요. 결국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극히 드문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교회 안에 있는 교인들조차 하나님의 명령을 우습게 알고 멸시하고 있어요.